이게 스타코 벽이고, 어, 스타코 벽. 공용 부위는 엘리베이터 홀은 대리석으로 했어요. 계단도 대리석으로 하고, 스타코. 네, 이 대리석. 이게 대리석인데, 어, 사실, 어, 조명 때문에 정확한 색깔이 안 나오겠네요. 검은색은 아니고 약간, 어, 약간 yellow, yellow brown? 네, 그런 거라고 보면 되겠고, 이 집은 공용 부위라든지 창호라든지 외벽은 포세린 타일로 했는데 안은 다 대리석으로 했어요. 어, 안을 더 중요시한 것 같고, 지금 안에는 사 층 도장 작업하고 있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또 벽은 스타코로 마무리하네요.